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어, 이제 경매 물건이 하나둘씩 좀 늘어나기 시작하는데요. 어, 내년 정도에는 최고조로 어, 물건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 원래 이제 십만 건 넘으면 이제 물건들이 좋은데 이제 통계적으로 좀 넘어가는 추세고요. 그 일, 이 년 전부터 이제 금리가 전 세계적으로 높아가지고 어, 금리 때문에 그거 대출 이자를 못 갚아가지고 그것이 이제 어, 연체되다가 이제 경매 나오고 하는 게 한 일 년 정도 걸리는데 이제 내년 초부터 이제 많이 물건들이 보일 것 같고요. 오늘 서울중앙지방법원 경매 이십일 개 물건도 그 아파트나 음, 다세대 다가구 이렇게 주거용이 좀, 어, 많이 낙찰됐고 점포도 하나 됐고, 이제 재개발 재건축하면 그 이제 분양권 나오는 거, 입주권 나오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입주권 나오는 거 이런 거는 한 스물네 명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 보통 보면 다른 데서도 재개발 재건축물은 잘 안 나오는데 그 시세보다 어 많이 어 높게 되고 또 그 많이 들어오고 또 이제 감정가가 워낙 낮게 책정이 되니까 어 이렇게 높게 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 그리고 그 어 이제부터 그 그리고 이제 그 법에서 우리가 매각 물건 명세서나 매각 허가 결정 그 그런 거를 잘 봐야 되는데 그 사유가 없는 것들이 잘못되면 어 민사집행법 백이십일 조 오 호 사이로 그 이제 매각 불허가 신청도 할 수 있고, 어 백이십일 조 육 호는 어 물건의 상태의 변화와 권리관계가 중대한 하자가 있을 때는 하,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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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가 있으면, 예, 예.
선생님, 여기 촬영은 허락 허가서 받고 하셔야 됩니다. 이게 촬영 계속 하시면 안 됩니다. 다른 데로 이동해 주십시오.
아, 일 분만 잠깐만요. 하자가 있으면 어.
사전 허가 받으셔야 됩니다. 촬영 여기서 하시는 거 안 됩니다.